네, 오늘은 멜론 아지톡에서 스밍 인증을 수동으로 하던 것을 자동으로 하는 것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플레이스토어에서 를 검색하면 이 모양의 Auto Clicker가 나옵니다. 이걸 설치합니다. 설치가 되었으면 열기를 누르고 확인을 누릅니다. 그리고 Auto Clicker를 클릭해서 사용함으로 바꿔줍니다. 그래서 톱을 터치하고 그 다음 확인을 누르고요. 다시 돌아갑니다. 다시 한번 돌아가고요. 나중에 하는 거를 누릅니다. 그러면 빨간색 두 번째 활성화로 터치하고 맨 위에 있는 새 preset을 터치합니다. 그러면 이 플레이 버튼들이 관련 여러 가지 버튼이 나오거든요. 파란 거는 플레이를 시작하는 버튼이고, 요건 버튼을 만드는, 요건 버튼을 삭제하는, 요거는 이름을 변경 저장하는, 요거는 터치해서 이렇게 하면 움직이고요. 한 번 더 터치하면 요걸 누르면 없어집니다. 그리고 요걸 누르면 다시 나오고요. 이 상태에서 이걸 닫습니다. 그리고 멜론 아지톡에 들어가서 5번 버튼이 필요하거든요. 누르는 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각각의 버튼을 터치해서 끌어서 걸려줍니다. 시간을 설정해야 되니까요. 그래서 1번을 더블 클릭해서 얘는 이것도 클릭하면 나오거든요. 요거를 700, 0.7초로 하고 확인을 누릅니다. 또 2번도 100을 터치하면은 숫자 입력해서 여기 또 700, 그럼 확인. 3번도 700. 시간이 좀 빨리 할 수도 있고 늦을 수도 있거든요. 폰에 따라서. 폰이 성능이 좋으면 좀 빨리 할 수 있고요. 성능이 좀 떨어지면 시간을 좀 늘리면 됩니다. 이것도 700 확인. 5번은 이제 인증 확인인데, 인증 확인은 로딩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이건 한 400, 4초 정도로 잡겠습니다. 확인.
이제 시간은 다 지정했잖아요. 그러면 이제 위치를 지정하면 됩니다. 위치는 스밍 인증을 첫 번째 하니까 얘를 1번으로 터치해서 끌어 가지고 갖다 놓습니다. 그리고 스밍 인증을 누르면 여기 오른쪽에 다음이 나오죠. 이 다음은 2번을 터치해서 끌어서 갖다 주고, 이 다음을 터치하면 색깔 입히는 게 나오는데 노란색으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다음 누르면 요 4번은 요 다음에 또 갖다 놓죠. 그리고 5번을 스밍 인증에 갖다 놓고 확인. 그러면 스밍 인증이 이제 끝난 거죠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저장을 합니다. 이걸 누르고 맨 위에 config를 눌러서 이걸 다시 터치하면 수정할 수 있거든요. 이걸 바꿔서 이거를 자동으로 이름을 바꾸겠습니다. 확인. 그리고 저장. 이러면 다 세팅이 끝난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이 화면을 끄고 이 상태에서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. 제가 지금 스트리밍 한 것이 한번 없을 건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한번 끝났죠? 지금 속도 너무 빠른 것 같습니다. 속도를 좀 늦추겠습니다. 이게 시간이 잘못됐네요. 5번이 4초였는데 0.4초로 걸려놨네요. 확인. 자, 그리고 저장. 다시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자, 자동으로 끝났죠? 자, 이 끄는 것은 요 11자를 누르면 되고요. 이 화면을, 요 버튼들을 없애는 거는 요 톱니바퀴 밑에 있는 위아래 좌우 화살표를 터치하면 X자가 나오는데 그걸 터치하면 끝납니다. 다시 그러면 제가 한번 불러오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이 오토 클릭을 터치하고 두 번째 빨간색 활성화를 누르고 자동이 입력됐죠? 이러면 나오잖아요. 요거를 닫고 멜론 아지톡에 가서 이 스밍 인증이 나오는 화면을 누른다. 누른 다음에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. 자, 지금은 스트리밍한 게 없죠? 이상입니다. 스밍은 사랑이지요? 어게인은 함께입니다. 감사합니다.